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터닝메카드 카드 배틀 게임. 자, 어디 해야 되나요? 보통 난이도는 끝났고 공사장 지역 어려움 난이도 3 가야 되는데 그 전에 블랙미러는 너무 약한 것 같아. 레드홀로 가보죠. 레드홀. 용암대지. 용암대지는 별로 좋진 않지만 콤보 공격을 완성시키는데 필요하고요. 자, 플레임 댄스가 있어야 좀 세게 나가죠? 스킬이. 일단 저장하고, 지금 레벨 50 된 거 폭발 독침, 모래회오리, 마하 스피드, 크리티컬 범프 뭐 이 정도인데 뭐 별로 쓸 건 없어. 블레이징 로드 이런 거 키워봤자 필요 없을 것 같고, 메카니멀은 뭐, 자, 다른 특성들은, 파트너의 다른 특성들은 전혀 뭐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카드 공격력 플러스 20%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자, 공격력은 이게 지금 최상이죠. 3331 공격력을 보이는 레드홀 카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장 어려움 난이도 지역 3. 빰빰빰빰. 자, 행동력은 7씩 떨어지고, 무관 나를 지금 쫓아냈다 이거지? 그러면서 등장한 무관. 자, 플레임 댄스 먹여줄게. 4188. 자, 이게 제일 셌었는데 지금 블루랜드도 이 정도 되는 카드가 생겼죠? 뭐지? 분노의 뭐 하여튼 어스퀘이크 맞아. 어스퀘이크. 계속 스토커처럼 쫓아오는 무관이네요. 근데 SP 게이지가 완전히 바닥이네? 좀 맞아야겠다. 왜 이렇게 안 차는 거야? 나 어디다 쓸 것도 없는데? 짠, 짠. 대지분노. 대지분노. 지금까지 굉장히 한동안은 최고의 공격을 자랑하던 그런 카드였는데, 지금 레드홀, 아까 플레임 댄스라든가 블루랜드의 다른 카드 뭐 그런 게 생기면서, 자, 대지의 분노 생각난 김에 한번 4038. 이걸로 많은 적들을 물리쳐 왔습니다. 빠바바.
자, 역시 <laughs> 지금 5걸음 걸었는데 전투를 3번 한 거야, 4번 한 거야? 자, 혹시 모르니까. 그럴 일은 혹시가 있을 리가 없지. 근데 적들이 다 똑같잖아요. 사실 모양만 다르지 공격력이나 뭐 그런 게 다 똑같아. 같은 지역 안에서는. 30%. 건물이 엄청 큰가 봐. 걷고 걸어도 끝이 안 나오는 공사장. 자, 크로키는 오늘 처음이죠? 자이언트 슬랩. 이 4성짜리 이거는 왜 이렇게 약한 거야? 3298이 뭐야 이게. 딴, 딴. 야, 진짜 적 많이 나온다. 빰빰빰빰빰. 자, 용암돼지. 용암돼지가 얼마 나오더라? 2144. 용암돼지는 사실 별 쓸모 있는 친구는 아닌데, 쟤를 빼고 다른 카드를 넣어가지고 이 콤보, 뭐 콤보가 안 이루어져요. 타입이 잘 안 맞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데리고 다니는 저 친구. 이야, 에반. 적 엄청 나온다. 자, 지금 MC랑 탐색 티켓 이런 거는 별로 없는데 메카스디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싸워야 돼. 다음에 업데이트 되면 이제 스토리 모드도 더 생기겠지만 뭔가 다른 모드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탐색 모드하고 탐험 모드 밖에 없는데 뭔가 이렇게 계속해서 연달아서 적들하고 싸울 수 있다든가, 그래가지고 뭐 몇 번이나 몇 번째 웨이브 몇 번이나 적들을 맞서 싸울 수 있을까, 뭐 그런 도전하는 그런 모드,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점점 적이 강해지면서 무한 모드 그런 거 있잖아요. 계속 적 나오는 거. 그래가지고 많이 가면 갈수록 이제 점수가 높아지는 그런 모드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 타이탄 안녕.
빠밤빰. 자, 와, 80%. 야, 여기 지금 한 지역 가는데 한참 걸리네요. 아직도 한 두 번은 더 만날 것 같은데. 대지의 분노. 하늘에 떠있지만 이런 거는 좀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하늘을 나는 적인 경우에 대지의 분노가 안 먹히면, 왜냐면 날아다니니까, 그래서 대지의 분노가 효과가 없는 그런 약간의 상성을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빠바. 뭐 물고기나 그런 애들 있잖아. 옥타 그런 애들은 물속에 있으니까 불 공격에는 좀 데미지를 적게 받거나 뭐 그런다든가 뭐 그런 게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좀 복잡해질까요? 이게 지금 주 연령층이 초등학교 저학년하고 미취학 아동까지라서 그런가. 자, 90, 끝에는 그냥 끝나버리네. 야, 근데 이렇게 하면서 지금 몇 분 걸린 거야? 자, 어려움 지역, 어려움 난이도 공사장 지역 3까지 했네요. 오, 되게 오래 걸린다. 저기 진짜 많이 나왔어. 자, 시간도 많이 됐고. 야, 근데 저 경험치가 안 쌓인다. 언제쯤 업데이트가 되려나? 좋습니다. 이번 편 어려움 난이도만 남았어요. 어려움 난이도 공사장 지역 3까지 클리어 해봤습니다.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